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폭싹속았수다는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드라마로 글로벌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다양한 해외 반응을 낳고 있습니다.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적 정서와 보편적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이 작품은 여러 나라에서 호평과 감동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비영어 시리즈 글로벌 일 위, 마흔두 개국 톱십 등의 기록을 쓰며 계속 순항하고 있으며 이러한 인기는 작품 속 배경인 제주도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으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폭싹속았수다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각종 커뮤니티에서 올라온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화에서 애순과 관식의 인생을 되돌아보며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이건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인생의 교과서. 애순의 강인함과 관식의 헌신이 우리 할머니 세대를 떠올리게 했다 보면서 할머니에게 전화하고 싶어졌다. 슬픔과 행복이 섞인 눈물을 흘렸다. 끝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드라마. 제주도의 풍경과 색감이 마치 임프레셔니스트 화가의 작품 같다. 연출이 너무 아름다워서 숨이 멎을 뻔했다. 애순과 관식의 사랑 이야기가 프랑스 영화처럼 섬세하고 비극적이어서 몰입했다. 애순의 희생과 가족을 위한 헌신이 인도 가정의 모습과 닮아서 울컥했다. 아이유가 부른 오에스티가 드라마의 감정을 두 배로 만들어줬다. 하루 종일 반복해서 듣고 있다. 인도 드라마 제작자들도 이런 스토리텔링을 배워야 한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한국의 모습이 소련 시절을 떠올리게 했다. 힘든 시기를 이겨낸 애순의 모습이 감동적. 관식의 순수함은 현대 사회에서 잃어버린 인간성을 되새기게 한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드라마, 겨울에 어울리는 따뜻한 이야기. 애순이 점점 강해지는 모습이 너무 멋졌다. 그녀의 성장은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준다. 제주방언과 코믹한 장면들이 무거운 이야기를 잘 풀어냈다. 웃다가 울다가 정신없었다. 애순과 관식의 순수한 사랑이 우리 문화에서도 받아들여질 수 있는 방식이라 좋았다. 가족과 함께 봤는데 모두 눈물을 흘렸다. 이런 드라마가 더 많아졌으면. 애순이 역경을 이겨내는 모습이 우리 삶과 닮았다. 그녀를 보며 힘을 얻었다. 마을 사람들이 서로 돕는 장면이 아프리카 공동체 정신과 비슷해서 마음이 따뜻해졌다. K-드라마가 아프리카에서도 더 인기 많아질 것. 불필요한 과장이 없어서 더 진심이 느껴졌다. 북유럽 스타일과 비슷한 점이 많다. 제주의 자연과 캐릭터들의 침묵 속 감정이 스칸디나비아 영화 같았다. 애순과 관식의 이별과 재회가 필리핀 드라마처럼 극적이라 몰입했다. 아이유와 박보검의 케미가 역대급이다. 두 사람 때문에 계속 봤다.
마지막 화에서 애순과 관식의 삶을 돌아보며 소리내 울었다. 이런 감정은 This is Us 이후 처음. 슬프지만 따뜻한 결말이 마음을 치유해줬다. 귤 껍질을 까는 장면 하나하나가 너무 의미 깊었다. 눈물샘을 자극하는 장면이 너무 많아서 중간에 멈췄다가 다시 봤다. 제주도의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여행 가고 싶어졌다. 한국의 하와이 같은 느낌. 제주방언이 영어 자막으로 어떻게 전달되는지 궁금했는데 그 맛을 잘 살려서 더 재밌었다. 아이유의 감정 연기가 너무 강렬해서 숨을 쉴 수가 없었다. 그녀는 K-드라마의 퀸. 애순과 관식의 눈빛 교환만으로도 설렜다. 이 커플은 현실에서도 사귀었으면 좋겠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한국의 모습이 미국의 과거와 비슷하면서도 달라서 신기했다. 산업화 시대의 이야기가 이렇게 감동적일 수가 있나? 제주방언과 가족 중심 이야기가 더 올턴즈 같은 미국 고전 드라마를 떠올리게 했다. 애순의 강인함이 미국 페미니즘과는 다른 방식으로 표현돼서 새로웠다. 아이유가 부른 오에스티가 드라마의 감정을 이백 퍼센트 살려줬다. 스포티파이에서 계속 듣고 있다. 마지막 화의 배경음악이 너무 완벽해서 소름 돋았다. 음악 감독이 천재. 중반부가 조금 늘어져서 집중하기 힘들었다. 십육 화 대신 십이 화로 압축했으면 더 좋았을 것. 넷플릭스 스타일에 비해 전개가 느린 편이라 적응이 필요했다. 느린 속도 덕분에 캐릭터의 감정을 깊이 느낄 수 있었다. 친구들과 마지막 화를 같이 보며 울고 웃었다. 이런 드라마는 혼자 보면 아깝다. 현실에선 더 행복했으면 좋았을 텐데. K-드라마 입문작으로 완벽하다. 인생의 희로애락을 이렇게 잘 담은 드라마는 처음이다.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찾을 수 있을 것. 애순의 회복력은 미국인들에게도 큰 영감을 준다. 역경을 이겨내는 모습이 감동적. 가족, 사랑, 희생이라는 주제가 국경을 넘어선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폭싹속았수다는 한국 드라마의 지역적 특성과 보편적 서사를 조화롭게 엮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사랑받는 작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감정의 보편성, 문화적 매력, 뛰어난 연기와 제작 퀄리티가 결합되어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이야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한류의 경계를 확장하며 K-드라마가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 대한 해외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